여러분들 지금 국내 거래소에서 잡알트들 막 펌핑 나오죠? 이름도 막 듣도 보지도 못했던 것들이 막 펌핑 나오는 이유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번 불장에서 국내 잡알트 시가총액 낮은 애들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일단 그 보기 전에 제가 댓글을 하나 갖고 왔어요. 자, 볼게요. 길어. 알바트로스 프로젝트, 리플, 스텔라, 이더리움 다 잘 오르고 있던데요. 11월 중순까지 비트가 달달했고 그 이후로는 알트가 달달합니다. 이미 알트장 시작됐어요. 이게 시작도 안 한 거면 도대체 얼마나 더 오른다는 거임? 이분이 놓친 게 뭘까? 아, 이분을 저격시키고 싶어서 갖고 온 게 아니에요. 사람 하나 살린다는 마음으로 갖고 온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까봐 갖고 온 거예요. 자, 이분이 놓친 게 뭘까요? 일단 시장을 바라보는 그 잣대가 주관적이죠. 객관적이지 않죠. 자, 근데 이렇게 착각하신 분들 좀 많으실 거야. 지금 알트 펌핑장 아닌가요? 리플이 2,000원 넘게 갔는데, 스텔라가 800원 넘게 갔는데, 도지코인이 지금 3배 갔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올랐는데, 맞습니다. 맞는데 여러분들 우리 올해 3월 달에 한번 상승장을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식으로 상승장이 움직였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AI 코인들 상승했나요? RWA 코인들 상승했어요? 순환매 장세 나왔어요? 일부 몇몇 개 뭐 리플, 뭐 도지코인 요런 애들만 올라갔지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왔어요? 아직 안 왔습니다. 알트불장 아직 안 왔다고요. 이거는 on-chain 데이터 확인 안 해도 안 왔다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500만 원 이게 정상이야? 물론 올라서 좋겠지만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솔라나 이렇게 오른 거에 비해서 저평가되고 뭐가 기술력 어떻고 알겠어. 그냥 다 500이 정상이냐고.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전고점을 돌파 못했다는 건 알트불장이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몇 개 올랐고 비트코인이 상승했다 그래서 알트불장이 온 게 아니라고요. 비트 dominance는 어떤지, 이더리움 dominance는 어떤지, 비트 이더 제한 토탈 3 dominance는 어떤지, VIB 지표는 어떤지, 스테이블코인 유입량이 어떤지 종합적으로 봤을 때 열댓 개, 한 20개 가까이 on-chain 데이터 다 비교해도 이거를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는데 떠내려가는 거라고. 근데 이게 저는 이해가 돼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저는 이해가 됩니다. 왜 그럴까? 지금 업비트나 빗썸 거래소들 보시면은 기존에 우리 듣도 보지도 못했던 잡알트들 있죠? 얘네들이 미친 듯이 펌핑이 나오고 하루에 막 50%, 100%씩 나와. 미친 듯이 나와. 그러니까 야, 잡알트장 시작, 아니 알트코인 불장 시작됐다. 그 얘기 나오지. 자, 그럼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잡알트 코인들 있죠? 얘네 펌핑되는 이유가 뭘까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그래도 우리 블록체인이나 코인판에서는 지금 현재 프로에 있기 때문에 필드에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요 얘기는 여러분들 대한민국 뭐 전 세계 모든 방송 찾아봐도 이거 못 들어요. 요 내용은. 업계 사람들은 알죠. 자, 지금부터 진짜 재밌는 얘기 한번 해드려 볼게요. 정리를 위한 마지막 발악이야. 우리 MM 기업들 들어보셨죠? 마켓 메이킹. 코인을 발행해서 우리 하루에 100만 달러 거래량 일으켜주세요. 100만 달러는 예를 들어서 10,000원이고요. 1000만 달러는 2만 원입니다. 1억 달러는 10만 원이네요. 이런 식으로 서로 거래를 샀다 팔았다 자전거래를 해주면서 유동성을 주는 기업들을 MM 기업들, 마켓 메이킹 기업이라고 해요.
그러면 그 마켓 메이킹 기업들 중에서도 뭐 우리 뭐 윈터뮤트 뭐 이런 애들, 막 대형 막 큰 애들 있죠? 이름만 들어봐도 야 엄청 짱짱한 애네들, 수조 달러 막 굴리는 애들, 대형 MM 기업들이 있는 반면에 MM 기업들, 소형 MM 기업들이 있죠. 보통 우리가 알트불장이 뭐 왔습니다, 막 순환매장이 왔습니다, 지금 안 왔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냥 간접적인 이유를 눈에 보이는 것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AI나 아니면 막 시가총액 높은 애들 있죠. 메이저 알트코인이라고 얘기하는 것들, 얘네들 상승이 안 났죠. 무게가 무거운 애들. 야, 자 볼게요. 무게가 무거울수록 어떤 애들이 들어 올려야 될까요? 대형 MM 기업들이 들어와야 될까? 아니면 돈은 지불 없어가지고 소형 MM 기업들이 들어와야 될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폴리곤, 뭐 리플 이런 애들 무게가 무거워. 누가 들어와야 될까요? 얘네들 가격 띄우려면 시가총액이 높고 무게가 무거울수록 상승시키는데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쉽게 말해 1,000원짜리 코인을 2,000원에 띄우는 거랑 10원짜리 코인을 100원에 띄우는 거랑 천차만별이죠, 가격 차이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이저 코인들, 막 대형 코인들, 시가총액 top 100 안에 들어있는 얘네들 띄우려면 우리가 이름 들어봤을 법한 뭐 윈터뷰트라던가 대형 MM 기업들 얘네들이 들어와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볼게요. 대형 MM 기업들 손에 갈 필요 없이 국내나 뭐 해외 거래소나 그냥 자발트들이 있죠. 진짜 그냥 소형 이런 듣보자 막 시가총액 1000이 밖에 있는 애들, 얘네들은 굳이 대형 MM 기업들한테 비싼 돈 주고 할 필요 없죠. 얘네들은 국내가 됐던 아니면 뭐 해외가 됐던 좀 자영업자, 중형 밑에 소형 MM 기업들이 가격을 띄우겠죠. 시가총액이 낮으니까. 조금만 사더라도 무게가 가벼우니까 금방 올라가겠죠. 자, 그러면 MM 기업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 대형 MM 기업이 있고 소형 MM 기업이 있습니다. 대형 MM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무거운 것들을 가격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불장 때 하죠. 뭐 시바이누, 도지코인 들어올리는 애들, 이런 애들 들어올립니다. 그럼 아직 우리가 불장 안 왔죠? 그럼 정식적으로 미친 듯이 막 유동성이 미친 듯이 들어올 때 그때 불장 때 들어올립니다. 소형은 어떨까요? MM 기업 얘네들이 코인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불장 때 대형 마켓 메이킹 기업들이랑 경쟁을 하면서 얘네들 거 올려주는 게 나을까? 아니면 아무런 아직 불장 초입 부분에서 비트코인만 오르고 관심이 없고 이제 신규 투자자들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는데 선별적으로 찝어가지고 먼저 그냥 선발대로 보내가지고 막 혼자 40% 50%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게 더 나을까? 당연히 지금과 같이 불장 초입 때, 모든 알트코인들이 안 올라갈 때, 대형 마켓 메이킹 기업들이랑 경쟁 안 붙을 때, 그때 올리겠죠. 유동성이 좀 그때보다는 적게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 있죠. 이해되셨나요? 그럼 지금 활동하는 마켓 메이킹 얘네들이 누구냐면은 소형 마켓 메이킹 기업들, 자발트들이 지금 미친듯이 펌핑 된다는 거 누가 움직이고 있다? 마켓 메이킹인데 좀 영세한 중형, 소형 이런 애들이 지금 띄우고 있다. 왜? 시장의 관심을 독차지해야 되거든. 그래야 또 적은 돈으로 올릴 수 있거든.
이해되셨나요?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시점은 지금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나중에 대형 마켓 메이킹 얘네들 막 시바이누 올리고 도지코인 올리는데 거기 잽이 돼? 안 되지. 그리고 걔네들이 준비해놓은 대로 기사를 막 올려. 코인 관련된 막 카페 기사 올리고 막 아 이렇게 뭐 했습니다. 우리 협업했습니다. 대형 그때는 경쟁률이 엄청 높은데 그게 맥힐까? 시도 안 맥히죠. 이해되셨어요? 지금 왜 잡알트 코인들이 이렇게 올라가는지? 분석 질이네요. 이거 때문에 우리 보시는 거 아니야, 방송을. 그럼 코인이슈야, 그게 왜 중요하냐? 우리가 뭐 마켓 메이킹 기업 할 것도 아니고 현직 뭐 업계에서만 아는 내용들을 얘기해주는 이유가 뭐냐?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이번 불장에서 국내 김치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잡알트 시가총액 낮은 애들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말씀드렸죠. 아까 피날레다, 마지막 장식한다, 그럴 확률이 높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요. 이걸 어떻게 알지? 주변에 우리 펀드들도 많고 마켓 메이킹 담당자분들 많고 다 주변에 crypto 관계자들인데 이걸 모르는 게 바보지. 근데 알아도 얘기를 못하죠. 외부 억압이 들어오니까. 그리고 지금 싱가포르나 홍콩에 지금 기관 보고서 쓰는 게 지금 두 군데나 있는데 그거를 몰라? 거기 기관들 자금만 합쳐도 수조 달러 왔다 갔다 하는데 당연히 알아야죠. 여러분들은 그냥 우리 저희 코인이슈 방송을 지금 최근에 아신 분들은 그냥 좀 젊고 새파란 놈이 사짜다, 돌팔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저희 방송을 보시면서 멤버십 회원분들 그리고 제 기간 보고서를 보고 이제 투자를 하는 crypto 펀드들 얘네들 자금 다 합치면 얼마 정도 되는지 아세요? 진짜 거품 물면서 쓰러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막 불장 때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라 4년 동안 방송은 4년이고 코인 투자만 8년 했어요. 그냥 막 허접한 이런 막 차트 보면서 랠리 펼치고 막 갑니다, 떴다방 불나방 그런 방송이 아니라고요, 우리가. 이게 공짜네. 그렇죠. 그렇게 접근해야죠. 그런 지금 인사이트랑 내용들을 여러분 듣고 계신 거라고. 또 어떤 분들도 이렇게 얘기 드리면 야, 또 저 새끼 또 잘난 척하네. 좀 한번 해야지. 또 1분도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잘났다, 우리가 짱이다 말씀드린 게 아니라 아무리 똑같은 정보, 내용, 강의를 듣더라도 그 강의 내용이 100만 원짜리라고 얘기를 듣는 것과 1000만 원짜리 강의입니다 라고 듣는 것과 그 질의 차이가 다르다고요, 여러분들. 멤버십 방송에서 똑같은 내용하고 구독자분들한테 똑같은 내용 하잖아요. 조금이라도 내용이 비슷하면 멤버십 회원분들 막 난리치죠? 아, 왜 정규 방송 하세요? 코인이슈님 방송 안 했으면 좋겠어요. 주말 방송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더라고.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똑같이 토시 하나 말씀을 안 바꾸고 드리더라도 구독자분들, 정규 방송분들은 무료로 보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수익률이 다르다고요. 그래서 그런 사소한 거 작은 거 하나에 집착할 필요 없다고. 똑같은 내용을 듣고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이게 100만 원짜리, 1000만 원짜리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 받아들인 사람이 달라진다. 그러면 우리는 알트코인 담으면 안 되겠죠? 무슨 알트코인? 국내 김치. 그래서 코인이슈 뭐를 담아야 되냐? 뭐 궁금하다 그러면은 뭐 요거 알트코인 불장 종결반 우리 16개 이번 불장에서 상승할 섹터 AI, RW, DeFi, 미미, GameFi, hidden 총 16개 알려드렸습니다. 무료 강의 듣고 아 이거는 내가 이번 불장에서 인생 좀 바꿔볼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들으시길 바랍니다.